제가 대학교 다닐 때 같은 학번에 한 학생이 있었어요. 공부를 아주 잘했습니다. 이 친구 아버님이 목사님이셨어요. 제가 한동대학교, 포항의 한동대학교를 나왔는데 그 당시 신생 기독교 대학이었죠. 그 당시 학교가 좀 어려웠습니다. 학교가 번듯한 재단도 없고 재정 상황도 부족하고 한국의 동쪽에 있는 대학이라 그래서 한동대학이었지만 우리끼리는 그렇게 했습니다. 건물이 한동밖에 없어서 한동대학이라고. 뭐 재정적으로 열악하고 뭐 하나님의 대학이라고 해가지고 왔는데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고 건물 한동이고 뭐 학교 뭐 부도 난다 안 난다 뭐 그 말 나오고 하니까 교수님들도 불안하고 학생들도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학생들 가운데 입학은 했지만 재수하겠다, 반수하겠다 그런 학생들이, 이탈하는 학생들이 좀 있었어요. 그렇게 학교가 흔들리는 과정 가운데 목사님이 오셔서 채플 시간에 어떤 얘기를 하셨냐 하면 자기 아들 얘기를 했어요. 아들이 학생이잖아요. 아들이 꽤 공부를 잘했대요. 그래서 소위 명문대학들의 동시 합격을 다 했지만 목사님 추천으로 여기 가라 해서 한동대로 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한 학기 공부를 하고 나니까 흔들리는 거죠. 그래서 아들이 방학 때 아버지한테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아빠, 저 재수하면 안 돼요? 우리 학교가 세상에 잘 알려지지도 않고 끌어주고 당겨줄 선배도 없는데 지방대학 졸업해가지고 세상에서 성공적으로 자리 잡고 성공할 자신이 도저히 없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때 목사님께서 네 문제니까 네가 기도 잘하고 결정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아들이 방학을 이용해서 사흘 동안 기도원에 가서 기도하고 내려왔대요. 그리고 내려오면서 아빠한테 이렇게 얘기했대요. 아버지, 저 응답 받았어요. 말씀 받았어요. 그 말씀 이사야 31장 말씀입니다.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말을 의지하며 병거의 많음과 마병의 힘이 강함을 의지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앙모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구하지 아니하나니. 아버지, 저 애굽으로 안 내려갈게요. 애굽의 병거의 많음과 마병의 힘이 강함 의지하지 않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앙모하겠습니다. 여호와를 구하겠습니다. 왜냐하면 3절에 애굽은 사람이고 신이 아니고 그들의 말들은 육체고 영이 아니기 때문에 진정한 하나님이신 하나님만, 신이신 하나님만 내가 의지하겠습니다 하고 그때부터 마음 딱 잡고 공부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때 제가 받았던 감동이 아직도 잊혀지지 않고 있어요. 여러분 혹시 궁금하지 않습니까? 지금 뭐 하고 있을까? 지금 서울대학교 경제학과 교수님이 되셨어요. 서울대 출신 아닌데 서울대 교수 되는 거 쉽지 않잖아요. 이분의 주전공이 뭐냐? 가난한 자들을 위한 경제학. 아, 진짜 멋있어요.